우리 눈가 피부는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생활 습관에서부터 잘 관리해 주어야 하고요. 깊은 주름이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꼼꼼하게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홍어 껍질에서 추출한 hydrolyzed 콜라겐 성분이 함유되어 눈가 탄력, 눈가 피부톤, 잔주름을 케어해주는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 아이크림입니다. 오늘은 이 모든 눈가 고민을 해결해줄 심해로 YSK 콜라겐 아이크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홍어 껍질에서 추출한 hydrolyzed 콜라겐 성분이 함유되어 눈가 탄력, 눈가 피부톤, 잔주름을 케어해주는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 아이크림입니다. 또한 이 홍어 껍질에서 추출한 hydrolyzed 콜라겐 성분뿐만 아니라 시어버터, capric, capryl triglyceride를 함유하여 눈가에 촉촉한 보습막을 형성해줍니다. 또한 미백, 주름 기능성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주름 개선 기능성 성분인 아데노신을 함유하여 눈가 피부를 탄탄하고 환하게 밝혀줘요. 정말 많은 개선 효과가 확인되었는데요. 눈꼬리 주름 십육 점 일오 퍼센트, 눈밑 주름 십사 점 오오 퍼센트 개선되었고요. 피부 보습 사십오 점 팔삼 퍼센트, 피부 밝기 삼 점 영 퍼센트, 진피 치밀도 오십삼 점 사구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모두 사 주 사용한 테스트 결과인데요. 제가 이렇게 수치까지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 수치가 정말 엄청난 효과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진피 치밀도 탄탄하게 차오른 거 보이시나요? 다른 제품 비교해보셔도 아시겠지만 오십삼 점 사구 퍼센트 개선된 건 정말 높은 수치예요. 지금까지 심해로 YSK 콜라겐 아이크림을 피팅해보았는데요. 눈가 주름이 고민이신 분, 눈가 주름을 예방하고 싶으신 분, 눈밑이 어둡고 칙칙해서 밝게 케어하고 싶으신 분, 지금 바로 피팅해서 피팅하세요. 안녕!